저거 주세요.
알았어.
핑키팝토이.
신난다! 유후! 재밌겠다. 기분 좋아. <laughs> Oh yeah! 재밌겠다.
나도 해보고 싶어.
얘들아, 같이 놀자. 신난다. 시원해. <laughs>
기대된다. 유후.
한번 해볼까?
이봐요!
어서 오세요.
이것 주세요. 맛있겠다. 훌륭해. 계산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저게 뭐지?
같이 가자.
오!
우와.
어서 오세요.
저것 주세요.
알았어.
우와.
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! 더 주세요.
알았어.
신난다!
기분 좋아. Oh yeah! <laughs> 계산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유후!
다음에 봐.